자이라 이번에 버프 먹음 해봐? 버프 먹은 자이라는 얼마나 셀까? 범위 버프는 정말 좋은 거거든. 약간 느낌이 애쉬 상위호환? 그런 느낌이 돼버렸어요, 이 친구가. 전에는 진짜 좁았는데 이거 쓰면 좀 넓어졌다는 거거든요. 약간 비주얼도 뭔가 풍성해진 듯한 느낌. <laughs> 뭔가가 풍성해진 듯한 느낌 날아가는 게. 어떻게든 쇼진 주고 뭐 나머지를 이렇게 저렇게 좀 세팅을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연운 하나 먹어가고. 호! 죄우대칭. 그래도 이게 이렇게 지나갔는데 옆에 맞진 않네. 난 약간 넓어졌다 그러길래 이러면은 살짝 한 0.5칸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어느 정도 넓어졌다는 거지? 일단 앞라인에 루나리 꽂아줄 수는 있는데 이게 어차피 구인수랑 섞어 써야 되기 때문에 만들기는 좀 그렇고. 와, 뭐야? 녹았네 그냥. 헐, 생각 이상으로 센데 진짜. 애쉬의 단점이 내가 이거 애쉬랑 해가지고 한번 해보려 그랬는데 애쉬가 앞라인만이고 스턴이 좀 짧아요. 하지만 자이라는 아니라는 말씀. 호홈. 막 스턴이 길어 얘는. 그게 확실한 장점인 것 같아. 잠깐만요. 뭐 먹지? 하여튼 스턴 시간도 봐봐. 얘는 스턴 시간이 이성 돼봐야 2초고 얘는 이성 되면 2.5초고 다 되면 3초고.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약간씩 차이가 난다. 이게 돌파가 아니니까 이성 데미지는 조금 더 센데 은근히 좀 별론 게 정찰 때도 좀 붙여줘야 될 것 같고.
뭐야 이거. 와, 이거 너무 한 번에 다 쓸렸다. 앞라인 탱템을 아무것도 못 줘가지고.
성립됐다.
뭐야 선생님 왜 이렇게 많이 나오시죠?
사냥꾼으로 빠르게 승급했다가 베인으로 다 도로 개선해.
아니야, 베인은 어떻게 하느냐 아닌가? 야, BF 결국은 안 나오네.
악의 연하는 모든 것을 볼 수.
자, 됐다. 마나 재생술사로? 재생술사로 마나 커버해볼까 그냥? 의외로 살짝 되기는 한다.
내가 여왕이다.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자, 이제 템을 털어봅시다 조금씩. 이러면 뭐 맨날 하던 그 탱커 라인이 가능하죠. 아이번 쪽 탱커.
캐될 거다.
그래. 지금 용적 2개이기 때문에 그냥 지금부터 일해도 되거든요. 자, 그럼 이제 또 뭘 어떻게 한번 해볼까. 요런 놈들이랑 싸우기는 어떤 칸수가 늘어났다라는 것이지? 어떤 칸수를 늘렸다라는 <laughs> 것이지? 뭔가 넓어졌다 그랬는데 분명히 제가 늘렸다고 했는데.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블라디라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볼 땐 지금. 첫 스킬 그리고 두 번째 스킬이 좀 차이가 많이 나죠. 사재생술사가 아닌 이상. 어떻게든 여기서 돌려가지고 사재생까지는 좀 띄우면서 봅시다.
정의의 빛으로 하는 들은 두려움이 없는 법이야. 전쟁에 지친 영혼의 영원한 엄지가. 이제 우리다.
아니?
이제 우리의 용기를
혹시 카르마 안 쓰세요?
이렇게 난 암흑이 되었다. 어디로 가야 하오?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뭐요, 진짜요? 가자. 재생 카르마다. 더럽게 안 줘서 그냥 갈아탄다. 가렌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 여기 이제 또. 잠깐은 이거 쓰고. 아니 카르마를 아무도 안 쓰나? 있는데? 그냥 웃을 때 아닐 테야 아마.
제대로 놀려주마.
신비 소울스와. 자, 아이고야, 이거 누구 거냐? 아, 그거야? 설마 그건가? 잘 가라. 그거 이긴 거지 지금. 사실 이거 왜 이겼냐면요, 이 기병대 줘서 그래요. 여러분 절대 기병대 절대 절대 주지 마세요. 저거 기병대 자폭 스킬입니다 저거. 아까 얘기한 그거다. 이러면 이제 완성인가? 짱갓렌. 아우, 뭘 그렇게나 쏘셨대. 아유, 운발이 나쁘네. 이걸 웃자고. 어머, 뒤집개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어맛! 멋진 카르마! 끝. 안녕하세요. 우승하러 왔습니다. 예, 귀찮게 계속 때리지 마시고요. 예, 귀찮으니까 그냥 빨리 죽으세요. 마마. <laughs> 여러 가지. 오, 강해졌구나. 아, 미친. 강해져서 돌아오라 그랬는데 진짜 강해져서 돌아왔구나. 근데 어쩐다 이걸. 난 더 강한데. <laughs> 이걸 어쩐다? 나는 더 강한걸? 아, 그래요? 도망가세요? 아니, 도망가셔요. 저 신경 안 쓸게요. 아, 하나. <laughs> 둘, 셋. 도망가셔요. 자, 여기에서 내가 써야 하는 거는 가엔. 아, 우리 가에렌이가 좀 불쌍해서. 아, 불타는 거 뭐냐고요? 연승하다가 맞고 뒤진 거. 이롤쇼. 내가 뒤지건 제가 뒤지건 누군가는 뒤지기 때문에 이롤쇼. 오샹. 한 방, 두 방, 세 방. 끝났네. <laughs> 재생술사 카르마인데 삼성이라 내가 이걸 장담을 못하겠다. 그렇다. 사실 삼성이 안 나왔어야 위력을 보는 건데 말이죠.